오십몽 장편 하드보일드 느와르. 대련. 8화 살수. 20년 전 젊은 아성이 시장통의 한 건물에서 경쟁 조직의 사채업자 무리 여섯을 살해하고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빠져나와 시장 안에 인파로 스며들었다. 시장을 빠져나와 광장에 다다랐을 때 여기저기서 구걸하는 어린아이들이 눈에 띄었다. 아이들과 가까운 주변에는 부모나 감시자로 보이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주시하고 있었다. 광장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어린 거지들 사이 한 아이가 아성에게 다가와 구걸했다. 10살 정도의 아이는 눈가엔 최근에 생긴 듯한 커다란 상처가 보였다. 하지만 아이의 눈과 표정은 당차 보였다. 모른 척 외면하고 지나치려던 아성을 그 어린 거지가 따라와 손을 잡았다. 아성이 아이를 노려보자 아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낡고 더러운 자기 옷으로 그의 손에 묻은 피를 닦아주었다. 사채업자 무리와 싸울 때 입은 상처에서 피가 흘러 손에 묻은 것이었다. 아이는 눈짓으로 조금 떨어져 있는 공안들을 가리켰다. 아이를 노려보던 아성의 눈빛이 부드럽게 변했다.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자 어린 거지들은 몇 명의 어른들을 따라 이동했다. 광장을 빠져나와 시장 초입에 도착하자 길가 한쪽 귀퉁이에 낡아 금방이라도 퍼질 듯한 승합차 여러 대가 서 있었다. 아이들은 익숙하게 승합차에 나눠 탔고 이들을 가득 태운 채 어디론가 이동했다. 한참을 달려 도시 외곽 허름한 황토집에 승합차 두 대가 멈췄다. 두 대의 승합차 운전석과 조수석에서 내린 젊은 남자 3명과 중년 여자 2명이 거칠게 뒷문을 열었다. 그들의 호통에 서둘러 내리는 아이들 사이에서 손에서 피를 닦아주던 아이의 모습이 보였다. 마치 토굴 같은 열악한 황토집을 멀리서 아성이 지켜보고 있었다. 아이들과 어른들이 황토집으로 들어가자 아성이 천천히 차에서 내려 그 황토집을 향해 걸어갔다. 그의 오른손에는 날카로운 칼이 들려 있었다. 고려식당의 홀에는 덕과 용, 마담, 대세가 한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진과 진표는 다른 한쪽 테이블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덕의 테이블에선 대세가 그동안 있었던 장단과 환의 치졸한 행위에 대해 고백하고 있었다. 장단과 환은 대세에게 얼마간의 돈을 주고 철재가 죽던 날 성민을 겁주기 위한 비열한 짓을 시켰고 사이트의 입금액을 빼돌리기 위해 중국 내 대포통장을 만들어 오라고 시키기도 했다. 대세가 수배한 중국 해커들을 고용해 진표가 합류하기 전 초창기에 사이트의 데이터베이스를 해킹해 중요 회원 정보를 탈취해 확보하기도 했다. 대세의 말을 듣고 있던 덕과 용은 분한 감정을 참지 못했다.
이 개새끼들. 형님들이 그렇게 이뻐했는데 뒤통수를 쳐. 덕과 용의 씩씩거림이 진이 있는 테이블까지 들렸다. 진과 진표는 그쪽 테이블과는 달리 가라앉은 감정으로 대화를 나눴다. 성민이 형님, 철재 형님께서 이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실 줄은. 그래. 내도 일이 이리 벌어질 줄 상상하지도 못했다. 근데 재영이 형님하고 같이 올라간 저 양반은 누구? 내 형이요. 친형. 그러곤 고개를 숙여 진에게 인사하며 진표가 다시 말을 이었다. 감사하단 인사가 너무 늦었습니다. 진표의 인사에 진은 2년 전의 일을 떠올렸다. 진표는 만표보다 먼저 탈북해 대련의 중국 해커 조직 밑에서 일했지만 탈북자라는 것을 이용해 착취만 당한 채 영양실조로 쓰러진 진표를 거리로 내버렸다. 대련에 처음 들어와 정연의 길 안내로 생필품을 사러 가던 진이 진표를 발견했고 외모와 달리 심성이 착했던 진은 쓰러져 죽어가던 진표를 업고 병원으로 달려가 치료받게 해줬다. 그 후 진은 진표가 탈북한 프로그래머라는 사실을 알았고 철재와 성민에게 소개해줬다. 철재와 성민은 탈북자인 진표의 사정을 알고 따로 집을 얻어 진표가 자신들과 같이 일할 수 있게 했다. 철재, 성민, 진은 한동안 직원 중 그 누구에게도 탈북자인 진표의 존재를 알리지 않았다. 진도 그 후로 진표를 다시 보지 못했다. 사이트의 보안과 디도스 공격 방어를 완벽하게 해내는 진표의 모습에 철재와 성민은 더욱 진표를 배려해줬으며 마치 친동생처럼 대해줬다. 진표도 그런 그들의 모습에 극도로 소심한 마음을 열어 친형처럼 따르게 됐다. 그러게. 그때 이후로 처음 보네. 비실비실하던 놈이 이제 볼만하네. 진의 농담에 진표는 살짝 미소를 보였지만 이내 표정이 어두워졌다. 진의 표정도 함께 어두워졌다. 진이 말을 이었다. 성민이 행님, 철재 행님, 보고 싶네. 한편 2층 방에선 재영이 정에게 프로포즈에서 일어난 참혹한 일을 설명했다. 재영의 이야기를 말없이 듣고 있던 정이 입을 열었다. 성민 사장은 친구의 복수를 내게 의뢰했소. 물론 내 동생의 부탁이 있었지비. 성민 사장이 손전화와 비밀번호를 재영 사장에게 준 것은 복수를 마무리해 달라는 의도였을 거요. 혹시 자신이 잘못되면 자기 손전화로 내게 전화하는 사람에게 모든 것을 넘겨준다 했어. 그 손전화에 성민 사장 돈에 대한 단서가 있을 거요. 재영 사장은 일이 끝나면 성민 사장 대신 약속한 돈만 주면 될 것이요. 내래 받기로 한 건 이미 받았소. 나한텐 일 없소. 허나 이 일로 러시아 아들 2명이 죽었소. 러시아 아들에게 잔금 200만 달러는 줘야 할 거요. 정의 말에 재영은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았다. 이번 사건의 모든 책임과 마무리가 재영의 손에 달린 일이었다. 철재의 복수를 위해 성민이 벌인 복수극의 제작과 책임을 떠안은 것이다.
더구나 재영은 성민의 휴대전화에 돈에 대한 단서가 있을 거란 생각을 하지도 못했다. 성민에게서 돈과 관련한 이야기도 듣지 못했다. 하얗게 질린 재영의 얼굴을 본 정이 다시 입을 열었다. 너무 걱정 마오. 그쪽이 덤벼들 일은 없소. 일은 우리가 마무리할 테니 남조선에 들어가 돈만 보내면 돼요. 정의 말에 재영이 굳은 얼굴로 물었다. 난 한국에 가서 돈만 보내면 됩니까? 바로요. 무표정한 정은 대답했다. 오늘 내로 일을 끝낼 것이오. 오늘 안에 집으로 갈 수 있단 말이오. 정의 대답에 재영은 자신도 모르게 정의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다. 제가 꼭 돈을 보내겠습니다. 그렇게만 되면 반드시 꼭 돈을 보낼게요. 재영에게 나중은 없었다. 일단 돈을 보낸다고 하고 이 지옥 같은 현실을 회피하고 싶을 뿐이었다. 그 순간 방문이 벌컥 열리며 검은 양복의 남자가 서둘러 들어왔다. 동무, 밖을 보시오. 정은 민첩하게 일어나 창가로 갔다. 밖엔 족히 100명이 넘는 건장한 사내들이 모여 있었다. 무표정하던 정의 입에서 욕설이 튀어나왔다. 샹 갓나 새끼들. 여길 어케 알고. 다 죽여버리갔어. 정이 예상치 못한 일이었다. 그래서 더 분노가 치밀었다. 자신이 예상했던 일이 틀어졌을 때 생기는 특유의 감정 폭발이었다. 이때는 정의 무자비한 야수 본능이 터져나와 극악의 행동으로 나타났다. 정은 방 밖으로 뛰쳐나갔고 마침 방문 앞에 서 있던 잠옷을 입은 남자는 놀라 급히 몸을 피했다. 그 남자에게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소리쳤다. 모두 날래 깨우라. 그 말을 들은 남자는 서둘러 3층으로 달려갔다. 정은 식당의 출입문을 벌컥 열고 아생의 무리 앞에 섰다. 그의 양손에는 권총이 들려 있었다. 이미 정의 무자비한 실력을 몸으로 느꼈던 아생은 순간 당황했다. 하지만 부하들은 아직 정의 잔혹함을 알지 못해 달려들 기세로 움직였다. 아생은 소리쳐 부하들을 멈추게 했다. 잠시 후 정의 뒤로 검은 양복의 남자와 잠옷을 입은 남자를 포함해 여러 명이 뛰쳐나왔다. 그들 손에는 모두 총기가 들려 있었다. 그러자 아생의 조직원들도 놀라 주춤하는 기색이었다. 뒤따라 재영, 진용, 대세가 그들의 뒤에 섰다. 덕과 마담은 홀 창문의 커튼 뒤에 숨어 그 광경을 지켜봤다. 정이 아생의 무리에게 중국말로 소리쳤다. 와라. 다 찢어 죽여버리겠다. 그러자 아생이 한 발 앞으로 나서며 대답했다. 여기서 총소리가 나면 일이 심각해질 것이다.
우리 쪽에서 일을 보는 게 낫지 않겠어? 지금은 그냥 갈 테니 볼일 있으면 우리 쪽으로 와라. 우리가 어디 있는지는 이미 알 테고 그쪽에서 서로 볼일을 보는 것이 나을 것이다. 참견하는 놈들 없이. 아생은 그 말과 함께 뒤로 돌아 차에 타려 했다. 그러더니 다시 몸을 돌려 잊은 것이 있다는 듯 말을 이었다. 그런데 내 부하들이 저놈들 숙소에서 어떤 계집을 붙잡았는데 이름이. 아생 옆에 서있던 신복이 그의 귓가에 무슨 말을 속삭였다. 진을 걱정하던 정현은 진을 보고자 숙소로 찾아왔었고 숙소를 뒤지던 아생의 일당에게 붙잡혔던 것이었다. 아, 임정현이. 이름이 임정현이라고 하네. 내가 절색을 좋아하는 편이라 우리 애들이 예쁘게 꾸며주고 있다고 하는군. 아생의 말에 진이 그 자리에서 폭발하듯 뛰쳐나갔다. 이 씨발놈이 되질려고. 진의 눈이 완전히 뒤집혔다. 뛰쳐나가는 진을 호와 재영이 잡으려 했지만 폭주하는 진의 힘에 그대로 나가 떨어졌다. 그러나 아생을 향해 돌진하던 진의 목에 정이 번개처럼 일격을 가하자 진은 그대로 기절하고 말았다. 정의 표정은 다시 아무런 감정이 없는 얼굴로 돌아왔고 그는 아생을 바라보며 묵직한 목소리로 말했다. 새로운 사연이 생겼나 보군. 내 말대로 하겠어. 그렇지만 난 참견하는 놈들이 없을 때 더 잔인해지지. 너희들 몸뚱아리는 찾을 생각 마라. 흔적도 없을 테니까. 아생은 비웃음을 지으며 대답했다. 기대하지. 그는 다시 시선을 돌려 식당 출입문 앞에 주저앉아 있던 재영을 발견하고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저놈은 반드시 와야 할 것이다. 안 그러면 계집을 돌려가며 강간시키고 사지를 잘라 죽일 것이야. 아마 그러면 저 덩치 큰 애인 놈이 내가 아닌 저놈에게 복수하려고 하겠지. 저놈 때문에 자기 애인이 비참하게 죽었으니까 말이야. 하하. 아생은 저주에 가까운 말을 남기고 차에 탔다. 무리도 일제히 차에 올라 고려식당을 떠났다. 그들이 떠난 자리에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재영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정은 쓰러진 진과 주저앉은 재영을 번갈아 바라보다가 동이 트기 시작하는 하늘을 잠시 올려다보았다. 비슷한 시각, 베이징의 호텔에서는 샤워를 마치고 나온 아성이 물기를 닦지도 않은 벌거벗은 몸으로 화장대 거울 앞에 섰다. 칼자국 같은 흉터가 빼곡히 새겨진 몸은 그의 치열했던 삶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다. 잠시 거울에 비친 자신 모습을 뚫어지게 바라본 아성은 화장대 위에 놓인 영롱한 빛깔의 푸른 비취가 붉은색 끈에 꿰어져 있는 낡은 목걸이를 천천히 집어들었다. 누나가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받았다가 죽기 전 마지막으로 아성에게 건네주었던 목걸이였다. 아성은 그것을 목에 걸었다. 그리고 벽면 한쪽이 통유리로 된 창으로 다가가 탁자 위 향로에 향불을 지폈다.
이윽고 붉은 방석 위에 나체로 무릎을 꿇은 그는 떠오르기 시작한 태양을 바라보며 두 손을 모았다. 아성 같은 냉혈한조차 앞날의 불안을 느끼고 있었다. 황제의 지시는 그에게 기회이자 동시에 파멸의 문턱이었다. 자칫 일이 어긋나면 모든 죄를 뒤집어쓰고 희생양으로 처참한 결말을 맞게 될 것이고, 반대로 계획이 완벽하게 성공한다면 황제의 절대 권력을 등에 업고 대륙의 암흑세계를 평정할 수 있을 터였다. 아성의 기도는 지평선 너머로 붉은 태양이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길게 이어졌다. 아직 이른 아침, 아성은 호텔을 나와 베이징 공항으로 향하고 있었다. 차창에 얼굴을 기댄 그는 뒷좌석 팔걸이 위에 손가락으로 같은 글씨를 반복해서 적었다. 속전속결. 한참을 그러다 손가락을 멈춘 아성은 휴대폰을 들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 두 번의 신호음이 울리고 상대가 받자 짧게 말했다. 살수들을 풀어 사냥을 시작해라. 충칭의 예스러운 고택의 정원에서 흑사회 회장이 분무기로 분재에 물을 주고 있었다. 편한 잠옷 차림의 노인은 한가로워 보이기까지 했다. 잠시 후 회장의 최측근으로 보이는 남자가 휴대전화기를 들고 다가왔다. 회장은 그를 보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태자의 전갈인가? 그러나 다가오던 측근의 얼굴이 갑자기 굳어졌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황제의 선물입니다. 그 말과 동시에 측근은 품에서 날카로운 단도를 꺼내 회장의 목덜미에 깊숙이 찔러 넣었다. 회장은 목과 입에서 피를 뿜으며 소리조차 지르지 못한 채 두 눈을 크게 떴다. 칼에 찔린 쇼크로 다리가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다. 피범벅이 된 목을 손으로 부여잡고 자신을 찌른 측근을 노려보았지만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노인은 그대로 쓰러져 마지막 숨을 내뱉었다. 같은 시각 아성이 충칭의 본 조직과 방계 조직에 심어두었던 살수들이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각 지방 산하 조직의 두목들이 살수들에게 차례로 살해되었다. 불과 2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흑사회의 우두머리급 인사들이 연쇄적으로 제거되었다. 아성은 이미 모든 것을 치밀하게 준비해두고 있었다. 조직의 결정권자들을 속전속결로 없애 혼란을 만든 뒤 황제의 비호를 업고 그 거대한 조직을 통째로 집어삼킬 계획이었다. 상해의 왕린, 길림성의 진사장, 항주의 포선생 같은 회장 최측근 원로들까지 모두 피를 흘리며 쓰러졌다. 그 와중에 살수들의 상당수도 죽음을 맞았다. 흑사회는 단 몇 시간 만에 극심한 혼란에 빠져들었다. 그러나 청도의 두목 왕호만은 죽음을 가까스로 피했다. 세 번이나 칼에 복부를 찔렸지만 신중하고 경계심이 극도로 강한 그는 특수 방검복을 착용하고 다녔던 덕에 약간의 상처를 입었지만 목숨은 건졌다.
왕우는 살수를 죽이고 피로 젖은 옷자락을 부여잡은 채 주저앉아 이를 악물었다. 그의 머릿속에 하나의 이름이 스쳤다. 아성. 아생 일당이 돌아간 고려식당의 홀은 무거운 적막이 흐르고 있었다. 그 적막을 깨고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가 재영 일행을 바라보며 분통을 터트리듯 말했다. 도대체 당신들 여기서 뭐하고 다녔기에 이런 난장이 벌어집니다. 남조선 간첩들이요? 아니 그게 아니면 전쟁이라도 하려는 겁네. 정이 피곤하다는 듯 그를 흘겨보며 핀 잔 주듯 말했다. 잔말 말고 만두나 가져오라. 남자는 발끈의 목소리를 높였다. 고조 지금 만두가 입에 들어갑니다. 여기 줄초상 나게 생겼음시오. 그 와중에 만두는 무신. 정은 그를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바라보다가 다시 주문했다. 그럼 남는 총이나 가져오라. 그러자 그는 다시 정색하며 대답했다. 남는 총이 어딨소? 기건 정동무가 아니라 정동무 할애비가 와도 못 내주는 물건이요. 자꾸 이러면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그는 총을 꺼내 정에게 겨눴고 홀에 있던 북한 직원들도 일제히 재영 일행을 향해 총구를 들이밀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모두 여길 나가시오. 우리의 협조는 여기까지요. 그들의 반응에 정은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윽박질렀다. 감당할 수 있겠어? 짧은 침묵이 흘렀다. 숨막히는 대치 끝에 그가 총을 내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사정했다. 우리 사정 좀 봐주시오. 여기 사람들 목숨도 달렸소. 일이 커져 당에서 이 사실을 알면 우리는 다 죽은 목숨이란 말이오. 정도 그의 말을 모를 리 없었다. 틀린 말이 아니었다. 그리고 이미 고려식당이 드러난 이상 더 있을 이유도 없었다. 알갔어. 킥한데. 만두는 먹고 가야지 않겠어? 만두 가져오라. 정의 말에 그는 정말로 어이가 없다는 듯 헛웃음만 켰다. 말없이 만두를 먹고 있는 일행의 표정은 모두 어두웠다. 다들 시장기를 느끼면서도 좀처럼 목구멍에 음식이 넘어가지 않았다. 검은 양복의 남자는 차를 테이블에 올려두며 미안하다는 듯 재영을 바라보았다. 천천히 드시오. 힘이 나야 복수도 할 거 아니오. 그리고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 마시라요. 어쩔 수 없는 사정이 있어 그런 것이니. 고조 남조선 동무 총은 주지 못하지만 폭탄 몇 갠 드릴 수 있어. 저 계백정 잡으려고 만든 건데 쓰지 못하니 동무들이 가져가시오. 그러고는 조심스레 정을 쳐다보며 덧붙였다. 혹여 놓여 마시오. 한참 전에 만든 거이고 지금은 쓸 생각도 없으니. 정은 개의치 않다는 듯 개걸스럽게 만두를 집어먹었다. 그 모습을 보고 진표가 쓴웃음을 지었다. 덕은 그걸 보며 진표에게 말했다. 근데 저 까만 애는 내 형한테 쪽도 못 쓰면서 자꾸 덤빈다. 무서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진표는 잠시 고개를 떨군 뒤 담담히 말했다. 저 사람 형 부하였소. 한때는 친형제 같은 사이였고 실력도 형 못지않소. 기치만 내가 탈북하면서 둘 사이가 꼬였소. 뜻밖의 말에 덕은 검은 양복의 사내를 다시 바라보았다. 고려식당을 나온 정은 건물 앞에서 바실리에게 전화를 걸었다. 총을 더 구해주시오. 구해준 무기는 모두 분실했소. 그러나 바실리의 난처한 대답이 들려왔다. 지금은 곤란하오. 우리 쪽 물건은 전부 그쪽에 넘겨줬고 드미트리가 올 때까지는 새로 마련하기 불가능합니다. 정은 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알겠소. 곧 그리로 가지. 전화를 끊은 뒤 한참을 생각에 잠겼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덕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무슨 일이길래 저렇게 심각해? 일행 중 유일하게 러시아어를 알아듣는 진표가 낮은 목소리로 설명했다. 총을 구하는 것 같습니다. 진표의 말에 용이 문득 울컥했다. 장단과 환이 떠올랐기 때문이었다. 그 개새끼들이 총만 안 가져갔어도 어떻게 해볼 텐데. 용의 말에 대세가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다. 제 친구 놈 중에 뭐든 구할 수 있는 놈이 있습니다. 춘식이라고. 모두의 시선이 대세에게 쏠렸다. 대세는 당황한 듯 손을 내저으며 말했다. 말은 해보겠는데 총을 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재영은 대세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진지하게 말했다. 대세야, 뭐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내가 다 보상할게. 대세는 한쪽에 쭈그려 앉아 머리를 감싸 쥐고 있는 진을 바라봤다. 정현 생각에 가슴이 타들어가는 진의 표정을 보자 대세도 지극히 안쓰러워졌다. 그도 그럴 것이 프로포즈를 빠져나온 이후부터 그도 자신의 애인이 전화를 받지 않아 불안했는데 다시 걸어봐도 영 통화가 되지 않았다. 이 곰탱이 어떻게 된 거야? 속이 타들어가는 대세의 곁으로 용이 다가왔다. 춘식이라는 애 전화도 안 받아? 아, 아입니다. 일단 춘식이 집에 가봐야 합니다. 아침잠이 많아서 지금 전화 절대 안 받습니다. 그때 재영은 일행을 둘러보며 말했다. 일단 우리 다 함께 움직일 수 없으니 나랑 덕이가 대세 따라 춘식이한테 가볼게. 용이랑 진이, 진표는 이분 따라서 러시아 쪽 사무실에 가 있어. 얘기 끝나면 바로 연락해 줄 테니까. 장소는 전화로 알려줘. 그리고 마담은 당분간 숨어 있어요. 그러자 마담이 단호하게 말했다. 아니에요. 덕이 오빠는 저랑 같이 갈 데가 있어요. 덕은 발끈한 얼굴로 마담의 어깨를 붙잡았다. 정혜야, 어디 가서 숨어 있어. 오빠가 일 마치고 찾아갈게. 나도 형님들 복수할 거야. 마담은 덕의 손을 뿌리치고 오히려 덕의 어깨를 움켜쥐며 말했다. 지금 오빠 가봐야 아무 도움 안 돼. 나도 그 오빠들 복수하고 싶어.
진짜 도움되고 싶으면 지금 나랑 같이 갈 데가 있어. 마담의 표정과 목소리는 너무도 단호했다. 재영은 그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지금 어떤 도움이라도 절실해요. 도와줘요, 마담. 아니, 재수씨. 덕과 마담은 곧바로 택시를 타고 떠났다. 곧이어 정과 진표, 진은 대세가 몰고 왔던 차를 타고 러시아 거리로 향했다. 마지막으로 재영과 용은 대세를 따라 택시에 올랐다. 차가 막 출발하자 용의 전화벨이 울렸다. 화면엔 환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용은 또다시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전화를 받으려는 순간 재영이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용의 분노를 누그러뜨렸다. 일단 말 들어주는 척해. 흥분하지 말고. 총부터 찾아야 하니까. 용은 깊게 숨을 내쉬며 담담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다. 환아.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랬어? 용의 물음에 울먹이며 터져나오는 환의 목소리가 들렸다. 형님. 무서워요. 죽을 것 같아요. 저 좀 살려줘요. 환의 정신은 이미 반쯤 나가 있었다. 호열이 장호열이가 잡혀갔어요. 그 새끼가 다 한 일이에요. 내가 안 그랬어요. 저 혼자예요. 도와주세요. 제발. 환은 장단의 본명을 부르며 공포와 혼란이 뒤섞인 말을 하고 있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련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